리틀 임영웅 다 뭐 임영웅 임영웅 한번 일단 봅시다. 아, 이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불타는 트롯맨이 엠비엔 역사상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역시나 예, 트롯 열풍이 대단하구나. 아, 새로운 프로가 이렇게 생겼는데 또 그 바톤을 이어받을 만한 그런 아티스트 스타들이 있을까? 어, 웬걸 바로 이날 오 조입니다. 오 조에 정말 뭐 그 홍성원 군의 이제 배 띄워라부터 해서 박정서 군의 불효자는 웁니다. 정말 올인을 받으면서 본선 진출까지 했죠. 여기 오십일 번 안율 군이 이제 사십사 번 홍성원 군의 이제 배 띄워라부터 시작해서 사십육 번 박정서 군의 불효자는 웁니다로 갑자기 어 뭐야? 네, 기대를 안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오십일 번 안율 군이 나오고 나서 모두가 시선 강탈. 일단은 아주 훈훈한 외모입니다. 네, 강동원, 배우 강동원도 떠오르고 어, 임영웅 씨의 닮은 꼴이다 하는데 은근히 그 눈빛에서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닮은 부분이 있어서 가지고 그래서 리틀 임영웅을 리틀 임영웅이라 하구나. 근데 너무 어, 나오자마자 모두가 다 히어로 히어로 히어로라고 하면 좀 식상하잖아요. 예. 임영웅 씨라는 어떤 지금의 어떤 음악 판도를 바꾼 어떤 대세의 스타가 됐기 때문에 제이의 임영웅, 임영웅 여기저기서 뭐 불타는 트롯맨, 미스터 트롯까지도 이렇게 계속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아, 어제 이제 불타는 트롯맨 아홉 시 네 명의 남자와 함께 라이브를 통해서 리뷰를 드린 바 있습니다. 반응을 같이 함께 했는데요. 왜 성인 참가자들은 앞서서 나온 무대들은 대부분 다 하나같이 잘 하시지만 너무나 감정이 앞서고 의욕이 앞서고 좀 뭔가 부담스럽고 넘어서고 그래서 좀 이탈이 생기고 약간 그런 실수도 생기고 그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죠. 아니 근데 어떻게 인생의 경험이 더 없는 어, 그렇게 순수한 영혼들을 가지고 있는 이 어린 참가자들이 더욱더 한 뭐 삼사십 년 동안 이렇게 무대에 선 것 같은 그 편안함과 무대를 즐기고 있고 그냥 그 음악에 그 음악에 확 녹아져 가지고 그 음악이랑 함께하고 있는가. 그래서 그 음악을 전달해주고 있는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청자들이 뭔가 이런 치열한 공방 속에서 뭔가 고열을 느끼기 시작하고 그 노래 속으로 빠져들게끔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바로 본업에 충실한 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당신이 얼마나 내게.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는 그냥 임영웅 씨의 만에 전 국민을 흔들어 놨던 <laughs> 감동의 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운도 선배님의 어떤 작사 작곡이 더욱더 빛나는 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청조한 마음을 가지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고백을 해야 어, 이 마음을 그대로 고스란히 청자가 받아들이고 프로포즈 하듯이 이렇게 갈 수 있는데요. 어떻게 이 나이에 지금 열세 살입니다. 열세 살에 정말 그냥 탁 서서 이 노래를 고백을 하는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욕심과 의욕과 이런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보이스도 너무나 명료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중저음역대도 성인들 못지않게 이렇게 또렷하게 들어온다. 이제 알 이런 밴딩의 어떤 그런 느낌이 너무나 조금 이게 아주 미묘한 차이예요. 조금 과하다 보면 이 그러면 이제 좀 약간 부담스럽게 다가오죠. 느끼하다 그러고 해야 되나요? 네, 어, 뭐 김치 없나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음에 정확하게 명확하게 닿지 않을 때 조금 이제 꾸며짐이 그 간발의 차이로 조금 지저분함으로 갈 수도 있고 깔끔하지 못한 걸로 갈 수 있고, 그걸 적절하게 찾아 들어가서 명확하게 이 노래의 이 해석에 맞게끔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의
아, 정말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이다 라고, 뭐 알겠어요. 안율 군이 뭘, 뭘 아는 것 같이 부른다는 거예요. 이래서 어린이들의 그런 노래가 너무나 좋은 게 커서도 이 음악을 계속 이런 식으로 불러주길. 톤은 지금 이제 정동원 군이 어떻게 보면 변성기를 거치고 있잖아요. 정동원 군의 어떤 그런 어, 한, 한 일, 이 년 전 그런 어떤 음악적인 트롯의 어떤 그 끼도 좀 보이면서 임영웅 씨만의 그런 편안하고 감동적이고 울림으로 다가오는 그런 느낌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여유와 편안함. 그러면서도 진솔한 고백이 느껴지게끔 가사말을 잘 해석해서 전달을 하고 있는데, 그런 완성도적인 가창 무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대에서의 어떤 노래 부르는 모습 자체까지도 너무나 프로 중 프로처럼 편안합니다.
사랑해요.
와, 그리고 공간이 있어요. 이 나이에 있을 수 없는 그냥 이 호흡과 같이 함께 가는 이 복식 호흡과 공간이 딱 열려가지고 악기가 하나같이 하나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저는 학생들에게 늘 얘기하는 이 커넥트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소리가 연결되지 않으면 막 사랑해 이렇게 목으로 가기도 하고, 어, 막히는 소리, 좀 답답한 소리 뭐 이런 것들이 에, 음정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느껴진, 그냥 같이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깊이 있게 호흡까지도 잘 사용해서 울림을 자신의 악기를 최대치로 울려서 소리를 전달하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컨트롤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놀라운 테크닉을 이 나이 다 못지않게, 그리고 더 좋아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변성기가 이제 곧 올 텐데, 어, 그럼에도 아주 안정성 있게 이렇게 어, 흘러가는 것이 길이 너무 좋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아름답게 소리의 악기가 이렇게 잘 컨트롤돼서 울려지고 있지 않나. 아주 아주 노래도 잘하고, 아, 타고난 재능과 노력과 그런 것들이 적절하게, 그리고 순수함과 그리고 음악적인 그러면서 이제 무대에서의 어떤 어, 긴장성 없이 여러 가지 없이 그 음악에 몰입할 수 있는 음악성 여러 가지가 다 적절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리틀 임영웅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그리고 극찬을 하고 있구나. 역사적으로도요, 뭔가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더 좋아지는 거예요. 막 운동선수들도 기록이 계속 깨지잖아요. 백 년 전에 어, 올림픽에서의 기록 생각하면 말도 안 되거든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성장을 하는데 지금 세대에 지금 이 안율 씨와 그 어린 참가자들을 보면요. 어, 세대 거듭할수록 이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아, 이 트로트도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 음, 천재성을 발현하는 그런 어, 가창자가 이제 나오고 있다. 해외 예전에 그 어, 팝의 역사 속에 그 팝의 역사 속에서 어린 마이클 잭슨처럼 말이죠. 잭슨 파이브의 그 마이클 잭슨처럼 그런 어린 시절부터 아주 엄청난 기량을 발현하는 그런 재능 있는 스타들이 지금 탄생하고 있구나라는 생각까지도 들었습니다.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